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지나온 길을 한번 보시면은요, 5월 달에 바닥 잡고 잠깐 올랐다가 그대로 다시 빠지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상승 시도 슈팅이 안 나왔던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확대를 해서 한번 보시면은 25일이죠. 이날 14% 올라가려고 시도는 했어요. 그런데 왜 바로 꼬꾸라졌다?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방송으로 알려드렸던 내용이지만은 지난번 25일 날에 이석배 대표님께서 제주도 가가지고 결정학회에서 초전도체, 우리가 알고 있는 LK99 활용한 상용화 방향에 대해서 얘기는 나왔는데 문제는 뭐다? 시장에서 원하는 호재는 아니었다고요. 시장에서 원하는 거는요, 초전도체, 그죠? 초전도체 이 네 글자가 필요한 건데 이석배 대표님이 제주도 가가지고 발표하신 내용에 초전도체는 몇 글자 없고 요걸 어떻게 하셨다? 초전도체 대신에 높은 전도성을 지닌 세라믹 화합물, 이런 표현을 사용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뭡니까? 여러분들 결국에 초전도체 상용화를 시키려면 뭘 해야 돼요? 특허를 받아, 허가를 받아야지 이거를 상용화시켜서 매출로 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상온, 상압, 초전도체 이러면은 기존의 기득권 과학자층에서 절대로 이것도 죽어도 인정 안 합니다. 온갖 방법을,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어떻게든 깎아내리려고, 끌어내리려고 하겠죠. 왜? 그 과학자들 입장에서 상온, 상압, 초전도체 이거를 인정해버리는 순간 자기들 일생의 업적이 다 부정되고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죽기 살기로 방해하려고 들 겁니다. 자기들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말입니다. 그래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한 발 물러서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현실과 타협하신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원하는 초전도체 호재가 아니라 저저항 신물질 정도는 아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라믹 화합물 이런 표현을 쓰셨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아리까리한 거예요. 뭐지? 우리는 초전도체 얘기를 원했는데 그 얘기가 안 나오니까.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에 말입니다. 7월부터 이거 뭘 조심해야 된다? 7월에 어차피 박살나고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얘기는요, 제가 5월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5월부터 그걸 어떻게 미리 알 수 있냐면요, 지금 신성델타테크 주가의 움직임이 언제랑 똑같습니까? 작년 11월, 12월 이 자리나 똑같거든요. 차트의 크기만 달라졌을 뿐이지 내려가던 게 내려가던 게 브레이크 걸리고 올라갔다가 박살나고 올라간다. 뭡니까? 쌍바닥 반등하고 올라간다. 큰 대형 쌍바닥. 뭡니까? 내려가던 게 브레이크 딱 걸려서 브레이크 딱 걸려서. 그래서 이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바닥이라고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예, 딱 한 달 전이죠. 5월 23일인가 그랬을 텐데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시려면 어떻게 하시라? 저거 5월달 바닥 나올 때 여기서 잡아라. 그래서 한 달 전에 미리 알려드린 겁니다. 뭘 보고 알 수 있었다? 어차피 똑같은 패턴으로 진행되니까 작전은 결국 누가 합니까? 주포가 하니까.
이 주포의 작전 패턴은요, 매뉴얼이 있어요. 정석이 있는 겁니다. 왜? 얘네들이 인공지능이 아니잖아요. 사람이에요. 터미네이터가 작전합니까? 사람이 하는 일은요, 이미 얘네들은 신성델타테크 이거 지금 몇 번째 하는 작전입니까? 이거 한두 번 하는 거 아니에요. 작년 상반기에 한 번 초전도체로 해먹고, 두 번 해먹고, 세 번째 나오는 작전입니다. 여러분들 같은 일이 세 번 반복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 프로젝트 똑같은 주제로 세 번 반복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매뉴얼이 생깁니다. 효율적인 방법이 생기거든요. 그 효율적인 방법이 무엇이다? 박살 내놓고요, 주가를 개박살 내고 들어 올렸다가 희망 한번 주고 절망의 구렁텅이로 밀어넣고 그 사이에 뭘 한다? 매집해서 올린다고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 뭐다? 매집하는 구간이다. 누가? 주포가 매집하는 구간이다. 물론 이 일련의 과정에서 제가 모든 거를 다 100% 맞춘 건 아닙니다. 제가 딱 하나 못 맞춘 게 있어요. 호가를 못 맞췄다. 바닥이라는 것도 맞췄고 올라갔다가 떨어진다는 것도 맞췄는데 제가 8만원 간다 그랬는데 8만원 못 갔습니다. 호가를 못 맞췄어요. 왜? 이석배 대표님이 학회 가셔가지고 초전도체 얘기를 안 할 줄은 이거는 저도 상상을 못 했거든요. 상용화 일정에 대해서 방향에 대해서 짚어주실 거라고 그 정도까지는 제가 예상을 했는데 아예 그냥 용어를 초전도체에서 세라믹 화학물로 바꾸실 거라고는 이거는 저도 생각을 못 했거든요. 아마 뭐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니까 그 실망감이 주가로 반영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닐 거예요. 뭐 못 맞춘 게 자랑은 아니지만은 제가 작년에 12월 달에 이 자리에서 매매할 때도 제가 여기서 12만 원을 간다고 그랬거든요. 네. 지나고 나면 택도 없는 소리였죠. 18만 원 갈 건데 12만 원 간다고 해가지고 4배 수익을 먹었는데도 욕먹었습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그래도 바닥이랑 흐름 정도는 기깔나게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짚어드릴까 합니다. 결국에 말입니다. 신성델타테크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 작전주예요. 뭐 다 아시겠지만은 무슨 작전주다? 초전도체 작전주다. 지금 이석배 대표님께서 현실과 타협해서 한 발 물러나신 거, 상온상압 초전도체에서 세라믹 화합물 정도로 한 발 물러나신 게 다 무엇을 위해서다? 상용화를 위해서다. 허가를 받으려면은 상온상압 초전도체 이 타이틀을 붙고 요걸로 요걸로 허가를 받으려면은요, 기존의 기성, 기득권 과학자들이 절대로 인정 안 해주거든요. 도장 절대로 안 찍어주거든요. 그래서 한 발 물러나신 겁니다. 그런데 세라믹 화합물이면 어떻습니까? 그냥 이름만 바꾼 거예요. 이름만. 용어만 바꾼 겁니다. 그런 느낌이라 생각해보면 됩니다. 예? 대통령이랑 이름이 똑같은 동명이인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군생활할 때 김대중 씨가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동명이인이에요. 그 전 대통령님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인데 이름이 김대중이어가지고 어쨌든 그 자꾸 그 보면 자꾸 이 정치 이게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름 바꿨어요. 그겁니다. 상온상하 초전도체라고 하면 자꾸 야, 상온상하 초전도체가 어디 있어 이 난리 치니까 이름 바꾼 겁니다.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무슨 호재가 나오겠습니까? 그렇게 현실과 타협해가지고 우리가 뭘 얻어야 된다? 특허 받아야 된다. 다음에 당장에 나올 게 바로 이 특허입니다. 요것부터 상용화 후속 호재가 다다다다닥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을 겁니다. 정확히는 차트가 순탄치 않을 겁니다. 우리에게 뭐가 다가오고 있다? 보릿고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7월 달까지는 보릿고개입니다. 7월 달까지는요, 신성델타테크 주가 중간에 반등 시도 정도는 나오겠습니다만 전반적인 흐름은 작년 12월과 동일하게 한번 박살났다 올라갈 겁니다. 왜? 쌍바닥 만들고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작년이랑 똑같은 패턴으로 간다라고 하는 거는 작년에 어땠는지를 우리가 상세하게 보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도 알 수가 있겠죠. 왜? 이게 얘네들 매뉴얼이에요. 얘네들 이게 작전 매뉴얼입니다. 왜? 이렇게 털어먹고 올려야지 주가가 잘 가거든요. 왜 털어먹고 올려야 주가가 잘 가느냐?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신성델타테크 작년 작전 나올 때 작년 9월부터 2월 달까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 V자, U자 반등에 여러분들이 우리 지나간 과거긴 합니다만은 어차피 이때와 똑같은 패턴으로 갈 겁니다. 아까 보이시지 않았던 지표가 추가됐습니다. 노란색 화살표가 무엇이다? 바로 이게 제가 말씀드렸죠. 주포가 운전해가지고 끌어올린다고요. 이게 주포가 들어가서 매집한 흔적입니다. 그럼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23년도 기준으로 우리가 주가를 봤을 때 말입니다. 노란색 만원화대 신성 만원화대 매집해가지고 올렸습니다. 올라가면서 분할로 팔죠. 다시 매집해가지고 또 팔아. 다시 매집해가지고 또 팔아. 다시 매집해가지고 올라가면서 팔아 먹은 게 그게 18만원까지 올라가는 우리 모두가 기억하는 신성델타테크의 첫 번째, 두 번째 작전이었다. 지금 구간 세력 뭐하고 있다고요? 매집하고 있다고요. 지금 우리 딱 11월 한 요 중간 정도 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된다? 5만원대까지 다시 한번 개박살 났다가 올라간다. 근데 이 개박살 나는 과정이 왜 보릿고개냐? 단순히 주가가 떨어져서 힘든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힘들 겁니다. 여러분들도 뭐 이미 아시겠지만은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좋은 얘기만 나오고 주가가 떨어질 때는 원래 안 좋은 얘기만 나오는데 작년 12월 달에는 정도가 심했습니다. 어떤 정도였냐? 아니, 오죽하면은 이딴 뉴스가 막 쏟아질 정도로 뭡니까? 12월 13일 날에 초전도체 뻥이다 이러면서 지금 온 나라에서 다 지금 꺼봐라 그 신성델타테크 뭐 초전도체 뭐 튤립이지 뭐 저기 뭐 옛날에 뭐 남의 회사 얘기 꺼내면서 거 봐라 거품 아니느냐, 이게 난리 쳤던 데가 바로 요 자리입니다. 저 난리를 치니 거기다 주가도 떨어지니 이걸 어떻게 들고 있어요? 다 손절하지. 그 손절하는 거 노란색 화살표 뭐다? 세력이 매집으로 다 받아 먹은 겁니다. 얘네들 매집으로 다 받아 먹으면 뭐다? 매집 끝났으니까 올려야죠. 그래서 미친 듯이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이거 이 자리에서 1월 달에 이거 상한가 왜 찍었습니까? 1월 달부터 우리가 아는 이 뉴스가 나왔거든. 1월 달부터 이석배 대표님 등장하셔가지고 야, 초전도체 맞아. 진짜 개발했어. 상온상함 초전도체 만들었다. 그 얘기가 1월부터 나오기 시작하니, 아니 우리가 뉴스만 보고 판단하면은 뭐 12월 달에는 뭐 초전도체 근거 없다며, 뻥이라며. 그런데 1월 달부터 어떻습니까? 야, 초전도체 진짜 있다 이러니까 시장이 어떻게 됩니까? 절망의 구렁텅이. 여러분들 이 자리가 얼마나 무서운 자리였는데 지금 뭐 6만원 떨어지는 거? 지금 떨어지는 것도 무섭지만은요, 이 자리도 만만치 않게 무서웠습니다. 왜? 이 저점을 아예 깨버렸으니까. 근데 앞으로 우리가 이 구간 겪어야 됩니다. 정말로 무서운 이 구간 겪어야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 사람의 심리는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드라마틱한 것에 열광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 있다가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보이네. 그러면 여기서 파신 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와, 내가 파니까 오르네 이러면서 추격 매수로 다 달라붙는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 미친 듯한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이거를 요 자리에서 11월 달에 외바닥으로 올려주면은요, 이거 18만원 못 갑니다. 왜 그런 줄 알아요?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주식은 올라가지 않아요. 중간에 털어먹으면서 사람들에게 불안과 긴장감, 공포를 주면서 올라가야지. 세력의 입장에서 뭐다? 개미 다 털어가면서 올라가야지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간다. 왜? 그래야지 오버슈팅이 나오거든요. 그래야 사람들이 열광하거든요. 신성, 초전도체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니까 너도 나도 다 사는 겁니다. 미치는 거예요. 이 시장을 미치게 만들어야, 그래야 미친 시세가 나옵니다. 적당히 올리면은 적당한 시세밖에 안 나와요. 이게 바로 주포의 운전입니다. 이게 바로 주포의 작전입니다. 앞으로 이런 구간 나올 겁니다. 똑같이 진행됩니다. 그 뭡니까? 7월 달에 개박살 났다가 이제 여러분들 주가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또 슬슬 우리 그 안티들 와가지고 또 막 속삭이기 시작하죠. 거 봐라, 신성델타테크 뭐다? 6월 달에 초전도체 초자도 안 나왔네. 초전도체 뻥이다. 언제처럼? 작년 12월이랑 똑같이 여론 조작하는 겁니다. 왜? 그래야 여러분들이 팔고 나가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팔고 나가야 주가가 떨어지죠. 그래야 주포가 마지막 매집을 해가지고 올려버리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6월 달에 잠깐 올라갔다 빠질 거니까 팔고 다시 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물론 8만원 간다고 했는데 8만원 못 갔어요. 인정합니다. 그래도 7만원짜리라도 10%라도 드셨으면은 그거라도 일단 챙겨서 들고 계시다가 지금 바로 사지 마시고요. 타점 나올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이거 언제 나온다고요? 앞으로 7월 한 달은 기다리셔야 돼요. 최소 3주는 기다리셔야 된다. 완전히 박살나고 사람들이 공포의 구렁텅이에 빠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이거 나오면은 그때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다 지나가고 말씀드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왜? 5월부터 똑같은 얘기 떠들고 있거든요. 오히려 저는 이런 얘기 듣는다니까요. 야, 주식방앗간 니는 왜 맨날 방송 와가지고 똑같은 얘기만 떠드냐. 세력도 작전이 바뀐 게 없는데 그러면 제가 뭐 다른 얘기를 떠듭니까? 제가 없는 얘기를 지어서 말씀하시길 원하십니까? 그건 저도 원하지 않아요. 상황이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똑같은 얘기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6월달 올라가는 거는 금방 올라가고 빠질 자리였으니까 의미가 없으니까 우리가 그냥 챙길 수 있는 만큼 챙겨가자. 딱 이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중요한 거는 6월달이 아니라 7월이라고 계속 강조드렸잖아요. 여기서 타점 나오면은 거기가 바닥이니까. 어차피 처음부터 얘네는 쌍바닥 만들고 올릴 생각이니까 앞으로도 마찬가지니까 이거 타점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팔고 다시 사실 분들 또는요, 내가 지금 평단이 뭐 95,000원 이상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60만원인데 어떻게 팝니까? 이거를 들고 계시다가 그러면은 그분들은 7월 달에 저희랑 같이 추가 매수 하시면 됩니다. 추가 매수해서 올려서 수익 전환하면은 모든 걸 다 만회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려면은 바닥에서 잡으셔야 돼요. 그 바닥 세력들이 주포가 여러분들 다 털어먹고 슬그머니 올리게 되는 이 마지막 타점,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 문자 미리 주십시오. 제가 3주 걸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거 말입니다. 누구 마음입니까? 주포 마음이에요. 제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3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2주 걸릴 수도 있고 4주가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미리 보내주셔야 됩니다. 오늘 미리 보내주셔도 어차피 제가 다 그거 목록에다 추가를 해놓고 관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먼저 보내면 좋으면 좋았지 손해보는 거 하나도 없으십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요, 저 혼자 신성델타테크로 작년에 4배 벌었다고 했잖아요. 저 혼자 4배 벌면은요, 저는 돈 벌죠. 그런데 제 유튜브에는 아무 도움도 안 돼요. 왜? 제 유튜브가 잘 되려면, 제 유튜브가 10만 유튜브가 되려면요, 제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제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이 돈을 벌어야지, 그래야 내 유튜브가 잘 되니까요. 그거를 저는 작년에 깨달았습니다. 저 혼자 아무리 돈 벌면 뭐해요? 그래도 내 유튜브 하나도 도움 안 되는데. 제가 이거 방송 왜 찍습니까? 유튜브 키우려고 방송 찍는 건데, 그러려면은 나만 돈 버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같이 돈을 벌어야 돼요. 그래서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시라고요.
저희랑 같이 세력들 작전에 숟가락 올려가지고 다음 파동, 다음 세 번째 작전은 온전히 드실 분들. 저는 여러분들께 뭘 알려드릴 수 있다? 세력이 들어가서 매집하는 자리, 팔고 나가는 자리, 들어간 자리, 팔고 나가는 자리, 올라가면서 분할로 분할로 찍어 누르는 이 자리들 제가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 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돈을 버시죠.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딱 두 글자 적어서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타점 나올 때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혼자서 하시면 되는데, 나는 혼자서 할 자신이 없다, 또는 지난번에 이런 타점을 놓쳐가지고 손실을 봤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는 두 번 다시 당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 연락 한번 꼭 주십시오. 그리고 어쨌든 당장의 타점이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그만인데, 제가 작년에 여기서 매매해봤다고 했잖아요. 그 얘기 좀 더 드리겠습니다. 왜? 어차피 똑같은 패턴으로 진행이 될 거니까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어떤 방식으로 이런 세력들을 상대하고, 물론 18만원은 못 먹고 12만원밖에 못 먹긴 했습니다만은 4배 먹어도 저는 잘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상대했는지 그 얘기 좀 더 자세하게 밝혀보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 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